한국조폐공사가 강진군과 함께 카드형 강진사랑 상품권 발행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임직원들이 급여 공제로 모금한 사랑의 기금 300만 원을 강진군에 기탁했습니다. 한국조폐공사는 카드형 상품권은 스마트폰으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어 지역경제 활성화에 보탬이 될 것이고 기부금은 강진군의 저소득층 아동을 위해 쓰여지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곡성군이 올해 100세를 맞이한 장수 어르신 가정을 방문해 건강과 장수를 상징하는 지팡이인 청려장을 전달했습니다. 곡성군은 행복한 노후를 위해 노인 복지에 힘쓰면서 어르신들이 존경받는 지역사회를 만들어가겠다고 밝혔습니다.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 예방을 위해 농협이 특별 방역 활동에 나섰습니다. 농협 전남지역본부는 올해 상반기 해외에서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 발생이 급증해 국내 유입 가능성이 어느 때보다 높다고 보고 영암군 서호면 철새 도래지에서 방역 활동을 펼쳤습니다. 광주시 동구가 여성들 역량 강화의 새로운 거점센터 역할을 하게 될 커뮤니티 복합소통 공간인 동구 여성희망창작소를 개소했습니다. 동구 여성희망창작소는 충장로 4가에 위치해 있으며 사무실과 아이디어 공유방 그리고 창작 마중물방 등으로 구성됐습니다. 지금까지 단신브리핑이었습니다.